안녕하세요, 빵형입니다. 벌써 오늘이 2020년 마지막 날이죠. 제가 어렸을 때는 2020년 되면 진짜 지구가 망하나 그랬었어요. 그때 생각해보면 2020 원더키드라는 만화가 있었어요. 그때는 뭐 우주복 입고 막 아무튼 뭐 지구가 망하는 데 있어서 한낱 신락 같은 기대를 갖고 꼬마 아이가 지구를 구하는 뭐 그런 내용이었던 것 같아요. 기억도 잘 안 나. 그래서 2020, 2020년이 되면은 뭐 우주선 입고, 우주선 타고, 우주복 입고 우주선 타고 날아다니고 뭐 그런 상상을 하게 됐었던 만화가 있었는데 벌써 2020년이 끝났네요. 최근에 원래 저한테 상담 메일이 엄청나게 왔다가 어느 순간 잘 안 왔어요. 근데 최근 요 며칠 상담 메일이 많이 왔어요. 근데 그냥 큰 걱정거리가 안 되는데 나름 이제 걱정이 되는 거지. 아직 어떻게 될지 모르고 예측을 할 수가 없으니까 그런 메일을 보내신 분도 있고, 나이가 너무 많아서 뭐 할 수 있겠냐, 혹은 아파서 그동안 쉬었는데 다시 개발자로 다시 일할 수 있겠느냐, 뭐 이런 질문도 있었고요. 그리고 오늘 온 건데 누가 들어도 알만한 회사들, 회사도 아니야. 알만한 회사 하나가 아니야. 회사들을 다니신 분이 있어요. 그분이 나와서 스타트업을 창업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사람 구하기가 힘들어서 이제는 사람 이제 소개를 요청하는 그런 고민 글인지 요청인지 아무튼 그런 이메일까지 받았어요. 그래서 올해는 이렇게 예전부터 고민 상담도 많이 했었고, 그리고 이제 갑자기 몰려든 고민 상담 내용을 아직 전혀 거들떠보지도 못하고 있고요. 그리고 올해 책이 나왔죠. 올 여름에 책이 나왔습니다. 작년 여름부터 써서 13개월 만에 썼어요. 일하면서 쓰니까 진짜 힘들더라고요. 책을 썼고 책 씀과 동시에 한 2개월인가 3개월 뒤에 이제 제가 또 오프라인 강의도 하고 있고요. 물론 코로나 때문에 조그만하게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너무 힘들어요. 왜냐면 저한테는 휴일이 없어요. 평일은 일하고 주말은 강의하고 쉬는 날이 아예 없습니다. 그랬더니 스트레스도 받고 면역력도 떨어져서 아픈 날이 안 그래도 아픈데 자주 아픈데 골골대요, 제가 자주. 근데 더 심하게 아픈 것 같아요.
강의하고 나면 이제 목이 쉬는데, 목이 붓고 쉬는데, 근데 나흘만 하면 또 강의를 해야 되고, 그래서 지금 목이 남아나질 않는데, 아무튼 빨리 이 코로나가 어떻게 좀 단계 사회적 거리두기가 완화되면 진짜 한 번에 몰아서 사람들을 몰아서 한 번에 강의를 하게 되면 이제 저도 이제 쉬는 시간이 생기게 되거든요. 그래서 올해 이렇게 많은 것을 하게 됐고 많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제 개인적으로는 정말 많은 경험을 한꺼번에 하게 됐고 이룬 한 해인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이번 SI 프로젝트도 들어왔죠. SM을 다년간 하다가 SI로 넘어왔고, 하다 보니까 제가 머신러닝, AI 머신러닝 관련해서도 또 구현을 하게 됐어요. 사실 그동안 제가 제 수업 듣는 학생들은 알 텐데, 제가 머신러닝, 아니, 그러니까 AI 관련해서 공부를 하려고 하는 거를 다들 아는데 계속 수학에서 무너졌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SI를 하게 되면서 해야 돼, 해야만 하는 일이 경우가 생긴 거예요. 근데 그게 저인 거죠. 제가 이제 그 일을 하게 됐는데 도전을 해보니까 수학을 몰라도 이게 오픈 소스들이 알아서 알고리즘 다 해당 뭐 명칭에 뭐 알고리즘들이 있습니다. 그걸 태워서 추측을 하더라고요. 네, 신기했어요, 되게. 그리고 오늘 형태소, 어제 형태소 분석에 대한 것도 한번 소스 코드도 한번 돌려봤고 별거 없더라고요. 그리고 오라클로, 원래 오라클도 지원을 해요. 근데 오라클에서 머신러닝 공부하다가 이게 또 설정할 게 너무 많아. 그리고 이거를 하게 되면 이제는 고객사의 DB 설정 이런 것도 요청을 해야 되는데 될지 안 될지도 몰라. 그래서 결국은 코딩으로 풀어내는 걸로 결정을 했는데, 수학을 몰라도 되는데 와, 예측하는 게 재밌네요. 신기하고. 그래서 요거를 좀 더 보강을 해서 공부를 더 해서, 시간이 많지가 않아요. 짧은 시간 동안, 시간 안에 원래는 90% 이상이 되어, 그러니까 예측 확률이 90% 이상 맞아야지 이거를 예측하는 데 있어서 쓸만하다라고 얘기를 한다라고 하는데, 일단은 80% 선까지 만들기로 얘기가 됐어요. 제가 얘기한 것도 아니고 고객사에서 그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일단 80% 수준으로 해서 머신러닝을 해보고, 이제는 좀 더 이제는 계속해서 지속적인 학습을 통해서 이제 90%까지 끌어올리는 걸 목표로 개발을 하려고 하는데, 근데 이게 코딩해서 하는 것까지는 테스트가 끝났어. 이 교육을 어떻게 시켜야 되는지 이제 이게 핵심이더라고요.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해보고 하는 계기가 생겼고요. 그래서 내년에는 본격적으로 한번 해보려고 하고 이어서 파이썬으로도 한번 <clears throat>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계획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내년에는 머신러닝 쪽으로 자바 개발자도 할 수 있는 이제 머신러닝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새해에는 어떤 공부를 할지 한번 계획을 세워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최근에 제가 원래 서점대 가는 걸 되게 좋아했는데 오늘 서점 갔다 왔어요. 근데 책 고르기가 싫어지더라고요. 이게 체력이 딸리고 힘드니까 그런 것 같은데 내년에는 또 다시 독서도 많이 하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네요. 자, 여러분들도 올 한 해 수고 많으셨고요. 몸 항상 건강하시고 새해에도 복 많이 받으시고 늘 언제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자, 올해 이렇게 빵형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2020년 동안 한 해 동안 또 계속해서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새해에도 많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